90억 안경 에이스 박세웅의 최근 부진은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에이스로 군림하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었던 그였기에 이번 시즌의 극심한 기복은 더욱 아쉽게 느껴지고 있죠. 5년간 총액 90억 원에 이르는 BFA 다년 계약을 체결하며 롯데의 미래를 책임질 선수로 기대받았던 박세웅이었지만 기대와는 달리 그의 투구는 점점 더 흔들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김태형 감독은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팀의 안정감을 더하기 위해 박세웅을 2군으로 강등시키는 충격적인 결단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팬들의 실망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박세웅의 부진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그리고 그에 대한 감독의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난 2022년 kbo 리그 시즌을 마치고 박세웅은 다음 시즌에 대해 올인을 선언했습니다. 그해 정규 시즌을 마치고 10월 말 박세웅은 롯데와 5년 총액 90억 원의 다년 계약을 맺었는데요. 이는 롯데 구단 최초의 다년 계약이었죠. 계약 후 박세웅은 새 시즌을 향해 마음을 다잡았는데요. 상무의 지원에 서류 합격을 한 상태였던 그는 상무는 못 간다. 내년 시즌을 하고 아시안게임에 도전을 해보거나 이후에 방법을 생각해볼 것이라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상무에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포기한 박세웅은 2023년에 모든 걸 걸었던 것이죠. 그리고 박세웅은 목표를 이뤘는데요. 3월 열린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대표팀에 합류해서 국제대회 경험을 또 쌓은 박세웅은 9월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참가해 금메달을 목에 걸며 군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정규 시즌에는 27경기 9승 7패, 평균 자책점 3.45로 롯데 에이스로서의 활약도 이어갔죠. 당시 단연 계약 성공 사례로도 꼽혔던 박세웅이었고 롯데 구단과 팬들은 그가 팀의 미래를 책임질 선수라고 기대하며 그의 2024 시즌 활약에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박세웅의 2024년 시즌은 시작부터 삐걱거렸는데요. 박세웅은 좀처럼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지 못하며 경기마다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였죠. 후반기에 들어서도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고 그의 부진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습니다. 지난 9일 수원에서 열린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박세웅은 4이닝 동안 12안타 1피홈런 5볼넷을 허용하며 8실점을 기록했고 팀의 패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요. 이 경기 이후 박세웅의 평균 자책점은 5.34로 치솟으며 리그에서 규정 이닝을 채운 투수들 중 최하위에 위치하게 되었죠.
이날 롯데는 선발 박세웅이 부진했고 불펜도 아주 만족스럽지 못했는데요. 타선 역시 힘을 쓰지 못하면서 5대10으로 패배했고 5연승을 노렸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롯데는 괜찮은 조건으로 경기에 나섰는데요. 전날 경기가 비로 취소되었고 경기가 진행되었다면 늦은 시간 사직에서 출발해 새벽에 수원에 도착하는 일정이었으나 우천 취소 덕분에 여유있게 움직일 수 있었죠. 선발 투수 역시 교체했는데요. 원래 이민석이 선발로 나설 예정이었으나 전날 취소로 인해 에이스 박세웅을 이날 투입할 수 있었습니다. 박세웅이 잘 던지면서 승리까지 했다면 가장 좋은 상황이었지만 결과는 정반대가 되었는데요. 박세웅이 크게 흔들리니 경기 자체가 어려워졌고 초반부터 많은 점수를 주면서 끌려간 롯데는 상황을 뒤집기엔 역부족이었죠. 이날 박세웅은 최고 시속 147km 속구에 슬라이더를 23구 구사했고 체인지업, 포크, 커브를 더하며 다양한 구종을 던졌는데요. 문제는 제구가 안 됐다는 점입니다. 스트라이크 42개, 볼이 37개로 자연히 실점이 많아졌고 긴 이닝 소화도 어려울 수밖에 없었죠. 0대0이던 1회 말 마운드에 오른 박세웅은 선두타자 멜 로하스 주니어를 유격수 땅볼로 잡았고 강백호를 초구에 우익수 플라이 아웃으로 처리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요. 김상수와 오재일에게 연속 볼넷을 허용하고 2사 1-2루 위기를 맞은 박세웅은 황재균을 3루수 땅볼 아웃으로 제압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문제는 2회부터였는데요. 박세웅은 2회 말 선두타자 김민혁에게 중전 안타를 맞았고 배정대에게도 중전 안타를 허용했죠. 이후 조대현의 번트 타구를 직접 잡은 박세웅은 1루로 던져 타자 주자만 잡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박세웅이 1사 2, 3루 위기에서 만난 타자는 심우준이었고 이번엔 시속 121km 커브를 던졌으나 우전 적시타를 맞으면서 주자 2명이 득점하는 장면을 지켜봐야 했죠. 이후 로하스에게 우전 안타를 맞고 1사 1, 3루 위기에 놓인 박세웅은 강백호에게도 우전 적시타를 맞으면서 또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어서 박세웅이 김상수에게 볼넷을 내주며 위기가 계속되자 김태형 감독이 직접 마운드로 올라왔는데요. 보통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와 투수의 상태를 체크하지만 이번엔 그런 개념의 방문이 아니었고 김태형 감독은 답답한 듯 박세웅에게 강하게 질책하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투수 교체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박세웅은 오재일을 헛스윙 삼진 아웃으로 잡았고 황재균을 중견수 플라이 아웃으로 처리하며 추가 실점은 없이 이닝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도 실점이 이어졌다는 것인데요. 3회 말 선두타자 김민혁의 타구가 2루수 방면 내야 안타로 이어지면서 2루수 고승민의 송구 실책을 더해 무사 2루 위기에 놓인 박세웅은 배정대에게 중전 적시타를 맞으며 또 실점을 허용했죠. 이날 박세웅은 4이닝 동안 무려 안타만 12개를 맞으면서 사사구도 5개를 허용하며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탈삼진은 1개가 전부였고 그러면서 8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롯데는 6대10으로 패배했고 5연승 달성에 실패하면서 8월 승률 100%도 깨지고 말았는데요. 나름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던 롯데였기에 더욱 아쉬운 박세웅의 부진이었죠. 특히 이날 경기에서는 김태형 감독이 이례적으로 직접 마운드에 올라 박세웅을 강하게 질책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이는 감독의 깊은 실망과 답답함이 드러나는 장면이었습니다. 감독이 마운드에 올라 투수를 다독이는 대신 쓴소리를 내뱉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기에 박세웅의 현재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이와 같은 박세웅의 부진은 롯데 자이언츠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90억 에이스라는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그의 투구에 대해 실망한 팬들은 박세웅을 향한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지속적인 부진이 팀의 시즌 성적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일시적 슬럼프가 아닌 심각한 문제로 보고 있죠. 김태형 감독 역시 이 문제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판단에 이르렀는데요. 박세웅이 다음 경기에서도 반등하지 못할 경우 김태형 감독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 결정은 바로 박세웅을 2군으로 강등시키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투수 교체 이상의 충격적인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세웅이 2군으로 내려간다면 이는 롯데 자이언츠와 그 자신에게도 큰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그의 향후 커리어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에이스로서의 자부심과 명성을 지키기 위해 박세웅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반등을 위해 노력해야 할 시점이죠. 박세웅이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나 재기할 수 있을지 아니면 결국 2군으로 강등되어 긴 터널을 통과해야 할지 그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